아멘.
아름답습니다. <laughs> 참 너무나 기쁘죠.
아멘.
축사도 되고 축복도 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참 우리 이 하늘샘 교회에 세워진 것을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방송국으로 통해서 많은 일을 하신 것도 너무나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근데 이렇게 특별히 오늘 3주년을 기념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모시고 또 부족한 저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사야 30장 23절의 말씀으로 정말 많은 복을 주실 것으로 확신합니다.
아멘.
이 하늘샘 교회를 통해서 여기는 장수하는 교회예요.
네.
아멘.
아버지가 또 아들이 또 효자예요.
아멘. 아멘. 아멘.
효자하는 교회예요.
아멘.
또 며느리가 효부하는 교회.
아멘.
나는 현정이를 몰라. 하도 현정이 현정이 그래서 내가 아주 귀에 박혔어. 밖에 나가면은 마누라 칭찬밖에 몰라.
아멘.
얼마나 아름다워요.
아멘. 아멘.
그렇게 부부가 협력하고 사랑하고 서로 남편이 아내를 칭찬하고 아내가 남편을 칭찬하고 또 효부, 교자, 교부하고 아무나 하는 게 아니요.
아멘. 아멘.
요즘 얼마나 악한 시대예요.
맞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아름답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정말 하나님의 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너무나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고 본받고.
아멘.
근데 저분이 또 박사더라고. 나는 그냥 오용호 목사인 줄만 알았더니 박사학위를 또 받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박사가 뭐 5개인 줄 알았어. 그랬더니 오자가 들어간 거야. 그래서 오용호 박사. 그 박사가 5개가 아니고 오박사. 그래서 박사가 5개인 줄 알았더니 오용호야, 오씨야. 그래서 오. 그래서 오박사. 아셨죠? 너무나 축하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또 오늘 처음 와봤거든요. 아담하고 아름답고 정말 너무나 기뻐요. 이렇게 어쩌면 이렇게 아름답게 아담하게 얼굴이 아담하고 귀엽고 잘생겼잖아.
아멘. 아멘.
자기 얼굴같이 만들어놨어.
아멘.
<laughs> 할렐루야.
아멘.
<laughs> 그래서 여기 오신 모든 분들도 아름답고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그래요. 또 우리 저 모세가 또 저기 앉아 계시잖아. 모세.
모세.
모세 손자 되겠지, 손자.
외삼촌, 우리 외삼촌,
증손자쯤 되겠지. <laughs> 저는요, 김보배예요.
제가 삼촌이라고 불러요.
그 이름도 예쁜 보배. 근데 보배짓을 해야 되는데 옛날에 우리 담임 목사님이 보배라고 지어줬어.
보배롭고 존귀하게. 성경에도 보배롭고 존귀하게
그래서 그 이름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보배짓을 해야 되는데 보배짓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보배짓 좀 해보려고 요번에 11월 10날하고 11, 12일 날 보배짓 좀 하려고 <laughs> 부흥성회를 열어요. 많은 분들이 <laughs> 모시고 좀 열심히 좀 해보려고 그럽니다.
아멘.
하여간에 감사하고요. 우리 하늘샘 교회 3주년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 축사 저렇게.